페레스 뉴 S 시리즈. 비거리의 본능을 깨우는 울림. 혼마 골프.
안녕하세요, 유혜연입니다. 이천십삼 십사 삼성증권 mPOP GTOUR 윈터시즌이 막을 올렸습니다. 윈터시즌 개막전에서는 채성민 선수가 십구 언더파 백이십오 타, 삼십육 홀 최저타 기록을 갈아치우며 우승 트로피를 품에 안았습니다. 이천십삼 십사 삼성증권 mPOP GTOUR가 한 달간의 휴식기를 마치고 윈터시즌에 돌입했습니다. 십 일 열린 윈터시즌 개막전에서는 채성민 선수와 김민수 선수의 치열한 선두 다툼이 벌어졌는데요. 일 라운드에서 팔 언더파를 기록하며 세 타차 단독 이 위에 올랐던 채성민 선수가 최종 이 라운드에서 보기 없이 버디만 열한 개를 쓸어 담으며 김민수 선수를 세 타차로 제치고 역전 우승을 거뒀습니다. 채성민 선수는 최종 합계 십구 언더파 백이십오 타를 기록하며 GTOUR 삼십육 홀 최저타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. 김민수 선수는 이날 다섯 타를 줄이는 데 그쳐 채성민 선수에게 우승을 내줘야만 했습니다. 최종 합계 십육 언더파 백이십팔 타 단독 이 위로 마무리했습니다. 이천십삼 십사 케이티금호렌터카 더블유지투어 윈터시즌 이 차 대회는 십이월 칠일부터 이틀간 열립니다. 날이 갈수록 열기를 더해가고 있는 더블유지투어 이 차 대회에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